요즘 주례 없는 결혼식 왜 많이 할까요? 신랑 신부의 개성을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랑하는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함께하면 훨씬 더 뜻깊은 예식이 됩니다. 부모님이 함께 할 수 있는 결혼식 식순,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참여 순서는 양가 어머님이 참여하는 화촉점화입니다. 화촉점화는 두 집안의 인연이 하나로 이어지게 하고 신랑 신부에게 밝은 앞날을 비춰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양가의 어머님들은 예식장 직원의 도움을 받아 초에 불을 밝히게 됩니다. 촛불 점화가 끝나면 양가 어머님은 주례석 앞으로 나오셔서 맞절을 합니다. 그리고 하객 바라보고 인사하신 다음에 자리로 가셔서 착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참여 순서는 신부 아버님이 참여하는 신부 입장입니다. 한 가정의 아버지가 소중한 딸을 손을 잡고 걸어가는 순간 아버님은 어떤 심정이실까요? 아마도 아버지와 딸의 함께했던 순간들이 떠오르면서 다양한 감정을 느끼실 겁니다. 신부님은 아버님 팔에 팔짱을 끼고 같이 버질로드를 천천히 걸어가면 됩니다. 세 번째 참여 순서는 신랑 아버님이 참여하는 성혼선언입니다. 여기서 눈치채셨나요? 여기까지 오면 양가 부모님은 한 번씩 식순에 참여하시게 된 것입니다. 신랑 아버님은 자리에 일어나셔서 주례단상 옆으로 가셔서 하객께 허리 굽혀 인사하십니다. 주례단상에는 성혼선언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랑 아버님은 천천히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참여 순서는 덕담입니다. 덕담은 하고 싶으신 분이 해주시면 됩니다. 결혼하는 자녀에게 부모님의 진심 어린 한마디는 어떤 주례사의 말보다 더 큰 감동을 줍니다. 만약 신랑 아버님이 성혼선언 후에 짧게 덕담 해주시고 내려오셨다면 신부 측에서 나오셔서 덕담 해주시면 좋습니다. 덕담은 준비하신 내용 천천히 읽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참여 순서는 축가입니다. 흔히 축가는 친구가 해준다고 생각하시는데 간혹 부모님이 축가를 해주시거나 연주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해주시는 축가는 특별한 추억이 되고 호응과 감동이 오래 남았습니다. 여섯 번째 참여 순서는 양가 부모님께 인사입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신랑 신부가 인사드립니다. 신랑 신부가 인사하고 나면 신부 부모님은 사랑스러운 딸과 듬직한 사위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신랑 신부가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립니다. 신랑 신부가 인사하고 나면 신랑 부모님은 듬직한 아들과 월푼 며느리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참여 순서는 행진입니다. 신랑 신부가 버질로드를 따라 행진할 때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예식 식순 실전 꿀팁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